로또, 오늘은 안개 낀 날이야? 눈이 안 오고 안개 낀 날이 됐네. 로또 왜? 찍찍 있어? 로또, 찍찍 잡았어? 응? 아이고, 아이고, 잡았어. 로또, 아이고, 내가 치울게. 건들지 마, 로또는. 내가 치울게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불쌍한 찍찍아. 어떻게 로또한테 걸렸어. 로또 딴 데 가 있어봐. 치우게. 오늘도 한 건 했어요, 우리 로또. 아이고, 잘했죠. 잘했죠, 잘했죠. 오복아, 또 한 마리 잡았어, 오늘. 쥐를. 쥐 잡았다고. 오복이는 뭐 할래? 응? 난로만 쬐 거야? 난로 차지, 오복이. 끼끼끼끼끼끼끼 끼끼끼끼끼끼. 돌아가요, 돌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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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<laughs> 간지러. 우리 오복이 옷 새로 사줘야 되겠네. 다 뜯었네. 누가 뜯었어, 이거? 로또가 뜯었구나. 응? 로또가 뜯었구나, 옷을. 응? 로또, 아무도 안 가지고 가. 그냥 거기 둬도 돼. 응? 그 신경 쓰지 마, 이제. 옳지, 얼른 와. 사료 먹으러 왔다가 로또한테 잡혔네요. 이야, 이 훌륭한 개코. <gasps> 개코. 와, 지 냄새 맡는 이 개코. 로또, 산책할까? 산책 가자. 로또, 로또 해 떴다. 해 떴어, 로또. 로또 없을 때 내가 묻어줬어. 이제 안 찾아도 돼, 로또. 이제 그거 신경 쓰지 마. 로또. 아이고, 오늘 쥐 잡느라고 고생했어. 첫날부터 먹어. 우리 오복이도 먹자. 먹자. 고구마도 먹고.
로또, 고구마도 먹어야지. 물 더 먹어, 오복이. 오복아, 또 해줄게. 다음에 또 해줄게. 아유, 민망해라.